자, 안녕. 자, 카드가 빨간색, 파란색, 녹색, 노란색. 몇 장의 카드가 있어요? 네 장의 카드가 있어요. 이 네 장의 카드를 보여주면은, 자, 빨간색에만 에이스예요. 빨간색 에이스. 빨간색 에이스고 나머지는 백지 카드예요. 자, 그러면 노란색을 하나 내려놓고, 자, 빨간색 에이스, 빨간색 에이스를 넣어가지고 마구 섞을게요. 섞었어요. 그러면 상대방 보고, 자, 에이스를 손으로 찍어보세요. 그러면 상대방들이 요거하고 이렇게 찍어요. 보통 요거하고 찍어요. 근데 빨간색이 아니라 녹색이 에이스예요. 와, 녹색이 에이스예요. 자, 녹색으로 바뀌었어요. 자, 녹색이 에이스예요. 자, 다시 한번 섞어볼게요. 자, 그러면 금방 무슨 색깔이 에이스였어요? 그러면 상대방이 금방 녹색을 봤기 때문에 녹색, 녹색 그래요. 그럼 녹색이 아니고 백지고 에이스는 여기 노란색이 에이스예요. 노란색이 에이스예요 하고 깜짝 놀래요. 그러면 노란색 내려놓고 파란색 놓고 그러면 마구 섞어 볼게요. 그러면 이번에는 무슨 색이 에이스예요? 그러면 노란색. 와, 이번에 맞췄네요. 빨간색도 툭툭 치면은 에이스가 되고 녹색도 툭툭 치면 에이스. 와, 에이스가 세 장이 되고 이 파란색은 백지 카드가 됐네. 우와, 네 장의 카드로 하는 마술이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것도 재밌다.